다니솜친입니다. 오늘 제가 실시간에 음, 많이 들어와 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오늘 제가 만든 액괴도 소개시켜 볼게요. 아예 그냥 싹 다 소개를 시킬게요. 원래 소개를 좀 했었지만 소개를 싹 다 해볼게요. 음... 자, 이거는 제가 만든 거 그냥 클리어 슬라임에 보라색 사인펜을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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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근데 이게 손에 묻긴 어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손에 묻기는 한데 되게 삥꾸삥꾸해요. 실제로 보면은 색이 예쁘답니다. 이거는 그냥 클리어 슬라임에 물 조금 넣고 핑크색 슬라임을 약간만 넣었어요. 약간만. 무슨 슬라임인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잘 어, 노랑 안녕. 아까 그거 댓글 봤어? 아까 그거 이제 언니랑 안 해도 돼. 그 오빠가 거짓말 친 거야. 미안해. 고마워. 노랑아, 근데 아까 그거 내가 남긴 댓글 봤어? 그거 아까 오빠가 <laughs> 액괴 예쁘다고? 고, 고마워. 아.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만든다고 이거 한 통 다 썼다. 젤몬인데 저거. 만드는 게 하나 더 있는데. 오. <laughs> 노랑아 고마워. 노랑아, 아까 내가 남긴 댓글 봤니?
저기 노랑아? 그래, 내가 언니라. 나 사실 원래 나이 아홉 살이야. 오빠가 오빠가 그때 실시간 할 때마다 내 폰을 사용하거든. 자기 폰 아깝다. 에이. 오빠 따끔하게 혼낼게. 뭐? 어, 잠깐. 바, 바도? 바도가 무슨 뜻? 응, 원래 내가 아홉 살인데 그때 오빠랑 <laughs> 협동하면서 오빠가 적어서 보냈어. 오빠 똥개 훈련 시켜야 되겠다. 그 언니랑 부를게. <laughs> 발사를 잘못했구나. 어. 근데 방금 또 만들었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통 어디 갔어? 얍. 어, 얍. 얘가 사실 투명했긴디. 어, 잘 안 그러시네. 나는 언니가 부러운데. 언니는 나보다 영상 잘 찍잖아. 얍. 나 언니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했어. 오. 엽, 야야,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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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언니 이거 끝나면은 실시간 켜주면 안 돼? <laughs> 나 들어가게 <laughs> 할 게 없어서 이거 끝나면.
잠깐만. 날개 다. 날개 몇 개 있지? 언니 이렇게 다 합해서 얼마야? 어, 몇, 언니 몇 개야? 몇 개? 엽. 언니? 노랑이 언니? 노랑님. 아, 좋아하는 유튜버 시리즈. 언니, 넣을 것 같다. 언니, 내가 내일, 음, 언니, 내일 영상 찍을 건데. 아, 나는 지금, <laughs> 나 액계 몇 개 했지, 근데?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싱글러 안녕. 댕댕아 언제 왔니? 댕댕아? 싱, 싱글럽 아줌마. 싱글럽 아줌마. 싱글럽 아줌마. 대답 안 하네. 싱글럽 아줌마. 싱글럽 아줌마. 싱글럽 아줌마. 싱글럽 아줌마. 어. 왜? 왜 그래? 왜? 싱글럽 아줌마 왜? <laughs> 너랑, 아니, 너도 만지고 있어? 엽. 어. 음. 여기 다 반모 사이네. 들어온 사람 다.
이현서 아줌마. 어, 어, 짬짬. 잠깐만, 나 액계 몇 개인지 볼게. 다 합해서 아홉 개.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액계 만지자. 아줌마? 난 아직 늙어지 않았다고. 아니면은 현사, 현사 할머니라고 할 거야. <laughs> 할머니, 할머니. 근데 너 잠 안 오니? 뭐 싫어? 난 아직 할머니가 아닌데. 티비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 어, 떨어질 뻔했다. 아오. 현서야, 너, 아니, 현, 싱글럽. 아, 현서야. 현땡아. 현서야. 현땡아. 현서야? 너 내게 몇 개 있니? 너 내게 몇 개 있니? 나보다 많을 것 같은데. 나는 다 합해서 아홉 개야. 현, 두, 두 개? 그럼 내가 학교 가서 한 개 줄까? 내가 액계 만들어서 하나 줄까? 알았어. 투명 액계 그냥 아니면 그냥 슬라임 액계. 어. 이게 투명 액계요. 잠깐 뭐야? 그래서 뭐 하는 짓이지 다들? 치즈모는 그냥 잘라고?
근데 이게 너무 양이 작다. 이게 치즈모는 마- 어, 치즈모는 맞는데. 현서야, 그럼 내가 그냥 어, 냄. 잠깐만. <laughs> 이거 내가 그럼 학교 갈 때 줄 테니까 너가 업그레이드 시키렴? 근데 이거 양이 별로 없어서 뭘 하지 마세요. 내 폰 가져가야지. 폰, 폰. 음, 괜찮아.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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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이크가 어쩌고 저쩌고. 어, 어. 노랑 언니 대답해줘. 현서가 말하잖아. 엄마는 그러거나 말거나. 후. 잘 생각했어. 그럼 세 명 다 밥 먹잖아. 내 친구야, 잘 생각했어. <laughs> 현서 방구야. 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것도 내가 만든 액계지롱.
나 젤몬 사야 되겠어. 안 된다고. 이거 다 썼어, 젤몬. 엄마. 오랑은 십 년 아니야. 여기서 요걸 찾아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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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선요. 내가 오늘 이상하다고? 말, 아, 못. 현사 그냥 싱글럽이라 부를까? 아니면 너 이름을 부를까? 내 얼굴을? 안 돼. <laughs> 내 얼굴 안 돼. 내가 왜 얼굴을 해? 알았어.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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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오. 오. 어. 학교에서 왜요? 학교에서 왜요? 현서 씨 아, 학교에서 왜요? 학, 내가 학교에서 똥 쌌다고? 전 그런 적 없어요. 살려주세요. 학교에서 왜? 현서야 봐. 칠질문을 그냥 줄까? 아, 잠깐만. 그냥 아까 그냥 일, 어, 잘 못하지. 사람들이 많아서. 근데 여기선 내 자유야. 유튜브에선 내 자유야. 현서야, 그러면은 이개를 학교에서 줄까? 어, 어, 여기가 내 자유라. 이개를 그냥 줄까? 아니면 일개도 있는지. 근데 이건 좀 녹았어. 현서야, 그럼 마블링 있는 액계 줄까? 당연하지. 어. 말이 이상한 게 당연하지. <laughs> 여기선 내 자유야. 욕만 빼고 내 자유야.
만지고 있는 거? 아무튼 현재 마블링 있는 액계를 줄까? 아님 그거 아까 치즈레몬 줄까? 선택해. 아줌마 선택해요. 나 삼십일 분. 삼십일 분에 끌 거예요, 아줌마. 와, 와가 왜 나오지, 여기서? 아, 나도 먹어야 되겠다.
저 바깥에 난리 났대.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 자다가 저
야야야야야. <laughs> 밖에서 난리 났대. 어머야, 나도 나가봐야 되겠어. 나도 응원하러 가야 되겠어. 와! 아, 시간 말고. 유튜브의 시, 지금 시간 말고. 삼십, 밖에 나가라고 지금? 알았어, 엄마한테 허락 받고. 근데 어디서 모르겠다. 물어볼 거를? 엄마 밖에 어디서 나는 거야 지금?
저기 저 호프집에서 닭 먹다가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
와, 야 들어갈 수도 없고. 야야야야, 닭집이래 닭집. 모모 귀신 있는 데 있잖아. 모모 닭발. 모모 있는 데 있잖아, 모모. 그 집이래 닭발. 근데 좀 현서야 빨리 고르렴. 마블링 있는 액계 할래? 그냥 치즈를 할래? 선택하시오. 액계. 내가 월요일 날에 준다 했잖아. 아님 너가 선택해내 지금 단. 어, 연두님 안녕하세요. 네 명 들어왔는데? 잠깐만. 아까 두 명이었는데? 한 명 나갔다. 어, 왜지? 연두님 반모 아니었나요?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뭐요? 잠깐만. 이게 무슨 상? 음, 잠깐만, 이게 무슨... 잠깐만. 아, 내 얼굴 하면 안 돼. 안녕. 저는 미연이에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부부싸움 하는 건가? 네 명 들어오셨네. 한 명은 누구시옵니까? 네, 이 다시 다시 누구시옵? 또 나갔어? 현두님 안녕히 계세요. 왜? 근데 이거 뭔가 좀 질리다. 다른 느낌 만들자. 현서야 빨리 골라. 나 지금 시간이 어서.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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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근데 이게 이건데? 이게 더 연한 거야, 근데. 진한 거 할래, 연한 거 할래? 그냥 이거 줘? 파란색? 이거? 알았어. 그 대신 통은 너가 가져. 그러니까 이거? 알았어. 이거 반띵해서 줄게. 이게 내가 제일 아끼는 액계야. 어, 잠깐만. 아, 다른 액계. 지금? 현서야, 지금? 현서야, 현서야, 지금? 현서야, 현서야? 지금 들어오라고? 그럼 나 지금 실시 안 끄고 들어가?
그럼 다 되면 말해줘. 나 이거 정리해야 돼서. 킬 때 말해줘, 문자로. 그동안 나는 좀 더 만지고 있어야지. 틀면 말해줘, 틀면. 음, 시작하면 말해줘. 지금? 알았어. 아, 그래. 노랑이 언니. 노랑이 언니? 노랑이 언니? 노랑이 언니? 노랑이 언니? 지금 끄지 말라고? 그거 언제 끄라는 소리야? 근데 노, 노랑이 언니 없어, 지금? 한 명은 누구지? 어? 노랑이 언니? 노랑이 언니? 없어? 없나봐. 노랑이 언니 없네요. 아, 나가셨어. 어. 그럼 저는 현서의 실시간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빠!